월요일 지금 충북은 사람과 삶 시간입니다. 오늘 만나볼 분은요, 충북대병원 홍보실에 근무하면서 이 카메라로 사랑을 전하는 최선종 씨입니다. 네, 스튜디오에 신광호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만나볼 분은 늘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일도 하고 또 사랑도 전하는 그런 분입니다. 바로 충북대학병원 홍보실에 근무하는 최선종 씨인데요. 이 최선종 씨는 병원 홍보 업무와 관련된 일을 하면서 또 본인의 취미이자 특기인 이 사진 촬영 기술을 가지고 봉사와 일을 동시에 하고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과연 어떤 분인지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자, 봉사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는다는 최선종 씨를 청원군 옥산면의 한 마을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날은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경로잔치가 있던 날이었는데요. 흥겨운 분위기를 놓칠세라 최선종 씨는 순간순간을 포착해 카메라에 담기 바쁩니다. 이날 최선종 씨가 마을을 찾은 원래의 이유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영정사진 촬영을 위해서입니다. 최선종 씨는 영정사진이란 말 대신 장수사진이라 부르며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는 장수사진 촬영 봉사를 올해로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화장 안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냥 입술로 이렇게 침만 발라. 그래가지고 화장하자고. 됐어요?
자, 마을 어르신들이 많이 모였는데요. 건물 한 벽면을 이용해 즉석에서 차린 사진관은 마을 노인들에겐 최고의 사진관입니다.
딸랑할 때. <laughs> 아니 머리가. 그래갖고 살글살글 웃어요. 예. 그걸 꼭 다물으면은 이렇게 찌부러지니까 살짝, 예, 살짝 다물어. 꽉 다물지 말고, 예, 표정을 편안하시게. 예. 그래 예쁘지. 그냥 인상 푹 쓰시면 안 돼요. 예. 여기 보시고 하나 둘 됐습니다.
사진 촬영이 어색하기만 한 어르신들이지만 오늘만큼은 최고의 모델이 돼봅니다.
할머니가 이것도 빨갛다고 할 것 같은데. 이쁘게 하고 찍으면 잘 나오지.
그대로 동그란 거 보시면 돼요. 제 손을 봐봐. 한 10여 년 됐어요. 어른들을 위해서 뭔가를 좀 남겨야 되겠다. 평소에 아버님 어머니한테 못했던 거를 다른 우리 한나라 한미족 할머니들 할아버지한테 해드려야 되지 않나 싶어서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어떠세요?
찍고 나면 흐뭇하죠. 이분들도 사진 갖다 드리면은 그 기뻐하는 모습 볼 때 뭐 억만금을 줘도 그런 기쁨은 바꿀 수가 없는 그런 흐뭇함이 있죠.
보세요. 하나,
사진 한 장에 웃음을 드린다는 최선종 씨에겐 이 일만큼 보람된 일은 없습니다.
좀 싸게 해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실제로 옮겨. 좀 싸게 하려고.
그런 돈을 잘 뒀다가 나중에 맛있는 거 사잡사 그러면 돼.
어제 아들이 돈 주고 갔어.
예. 예, 우리 가면 사드렸다 생각하고 그래.
찍는단다고. <laughs> 알겠어요. 좋기는 한데 미안하다고요. 이게 사진값이.
아니, 괜찮아. 우리가 어른들한테 해줄 게 뭐가 있어. 그런 거나 해드려야지.
고마워요.
친구가 여기 참 친한 친구가 여기 와가지고 이걸 한다 그래서 얼마나 고마운지 저 일 다 무려치고서 그냥 털털이로 이렇게 왔대요.
날짜 어디 뭐.
열일 제치고 달려온 마을 어르신들을 서운하지 않게 챙겨드리는 일이 마냥 즐겁다는 최선종 씨.
어렵 되게 어려워.
예, 그래.
전화번호는요?
최선종 씨는 갖고 있는 재주가 사진 찍는 것밖에 없어 어르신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일이 이것뿐이라고 말하지만 사진 한 장으로 이어지는 어르신들과의 인연은 끝이 없을 듯합니다.
근데 제가 50이니까 앞으로 뭐 한 30년 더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힘이 닿는 데까지 해야죠. 뭐 돈 좀 생기면은 술 먹고 담배 먹고 할 거 없이 이런 봉사 사업으로 난 날쓰려고 마음을 먹은 사람이니까 끝까지 한번 해봐야죠.
자, 이제 봉사를 마치고 돌아온 곳은 최선종 씨의 일터인 충북대학교 병원. 병원 홍보실에 근무하는 최선종 씨는 병원 내 구석구석을 살피며 홍보 자료를 찾습니다. 병원 화단에 꽃망울을 터뜨린 목련꽃 하나도 카메라에 담아두고 병원 가족들에게 봄 소식을 전할 준비까지 해둡니다. 이뿐 아니라 병원 홍보 자료를 관리하는 일 또한 최선종 씨가 해야 하는 일인데요.
이거는 어린이 병동에서 아이들하고 놀이하는 장면, 이거는 음악회 하는 장면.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순간까지도 모아서 활용한다는 최선종 씨의 일상은 늘 힘에 넘칩니다.
저한테는 아주 적격이에요. 좋아요. 뭐 뛰면 뛰도 피곤한, 뭐 되게 피곤한 거 샤워 한번 하고 또 하고 그러면 즐겁고 그냥 무조건 좋아요. 나한테 적격인데 제가 부족하니까 좀 더 자꾸 배우려고 애를 쓰고 이렇게 만나는 사람마다 좋은 귀인들이 많이 만나가지고 제가 뭐 활동할 때는 계속 협조를 해주고 그러니까 척척척척 이루어져요. 또 내일 모레 4월달 전시도 해야 되는데 준비가 아직 안 됐거든요. 작품 선정이. 근데 또 만나줘요, 자연적으로.
자, 삭막하고 차갑기만 한 병원 수술실. 그래서 고통받고 있는 수술 환자들을 돕기 위해 최선종 씨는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환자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요. 환자들의 시선이 머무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 최선종 씨의 사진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린 환자들이 있는 병동엔 동화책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그림까지 준비해서 고통받고 힘겨워하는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또한 병원 복도마다 최선종 씨의 작품 사진을 비롯한 다양한 사진들을 전시해서요. 잠시나마 환자들이 즐거운 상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병원 가족들을 돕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는 최선종 씨는 병원이 단순히 병만 고치는 곳이 아닌 또 다른 문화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데요. 환자의 입장을 고려하며 준비한 사진과 그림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환자들 같은 분이 볼 때는 희망이 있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 일반 그냥 아무나 볼 수 있는 사진하고는 좀 틀리죠. 환자들은 본인이 짜증나는 입장이니까 좀 환한 거, 기분 좋은 거 이런 거로 전환을 해야 되니까 그런 데서 조금 작품 선정하는데 생각을 널리 해야 돼요, 여러 가지로. 이런 건 아침 해 뜨는 장면, 해가 뜨기 직전에 운해 사진 같은 거는 하루 일과가 시작된다는 그런 희망적인 내용이 담겨서 좋죠.
자, 이제는 일과를 끝내고 돌아가는 길. 집에 들어와서도 최선종 씨의 사진 사랑은 이어지는데요.
이거는 환자들이 보면은 소망을
소중한 시간을 담아낸 사진을 보면서 고마웠던 순간을 기억해냅니다.
이 사람들이 참 고마워요. 저희가 항상 늘 고맙게 생각하는데 너무 좋아요, 이런 것도 보면.
남을 위해 갖은 재주를 나누고 베푸는 최선종 씨의 봉사는 일이 아닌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참 좋아요. 일요일 날도 의료봉사 같은 거 가면은 식구들은 집에서 가족과 함께 놀기를 원하는데 또 저는 그 시골에서 노인네들이 봉사 와가지고 해주는 거 보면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은 또 집 식구보다 그런데 또 더 애착이 가요. 그러면 다시 집 식구한테 양해를 얻어가지고 또 봉사 나가서 봉사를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하루하루 멋진 생활하고 있죠.
최선종 씨가 처음 카메라를 잡은 건 30년 전. 취미로 시작한 사진 촬영이 세월이 흘러 남을 위해 봉사할 수 있는 수단으로 바뀌기까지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방팔방 발로 뛰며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또 그 인연 속에서 도움을 주고받는 삶이 최고의 행복이자 가장 멋진 삶이라고 말합니다.
신앙인으로서 보면 정말 존경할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음지에서 일하는 게 표시를 안 내고.
왜 필요해?
맞아요. 진짜 내 그건 인정해요. 항상. 놈들 이렇게 뭐 100원짜리를 100% 쓰면은 자기는 뒤에서 뭐 그 이상 10배를 했대도 전혀 표시를 안 내고 막 그래요. 나중에 그건 알지만은 그렇게 표시를 안 내는 게 난 그 병원 직원 한 사람으로서 존경하죠, 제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사진처럼 거짓 없이 솔직한 모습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최선종 씨. 그런 최선종 씨의 모습에서 베풀고 나누는 사랑 맞춤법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네, 이 최선종 씨를 보니까 누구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살려서 남을 도울 수 있다는 사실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네요.
네, 그럼요. 봉사를 한다는 것이 거창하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저도 이번 기회에 깨닫게 됐는데요. 밤낮 가리지 않고 뛰어다니는 이 최선종 씨는 힘이 닿을 때까지 이 봉사활동을 계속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최선종 씨는 앞으로도 병원 내 어린이 환자를 대상으로 한 어린이 그림 공모전을 열 계획이고요. 또 환자 가족들을 위해 가운 써주기 운동, 그리고 독거 노인을 위한 목욕 봉사 활동까지 아주 이 봉사에 대한 그 집념이 남달랐습니다. 앞으로도 병원 내 환자들을 위한 봉사뿐만 아니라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하는 곳곳에서 아마도 이 최선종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신광우 리포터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